그래갖고 아 이거 어디다 치면 뭐 빼기 곱하기 막 있어.
그것도 중요하지. 막 후회가 돼, 그런 거. 너무너무 후회돼.
가락고 가락고 들어가면 빼기 곱하기가 막 있어.
근데 요즘 친구들은 안 그렇더라고. 세상이 천생연분이야.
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금 매형 내가 갖고 당구를 치잖아요.
빠졌잖아. 이거, 그래?
아마 내가 당구 치면 아마 매형은 아마 좀 의아해 할 거예요.
근데 구조는 지금 이런데.
어? 이렇게도 공이 들어가네?
아, 얘가 이렇게 하니까?
그렇지, 그건 물론 그렇지.
이 만화, 이, 이게 이거야?
그런데 그게
음. 얘, 얘,
아, 그러지 말고
그
얘, 음.
가서, 가서 쳐고 와. 셋이.
아니 공식이 있어. 근데 공식을 모르면 더 이상 발전이 안 된다고 내 얘기는.
일어나면서 일어나. 아, 진짜.
나는 나는 팔십인데 나도
아니, 팔십도 안 돼. 오십밖에 안 돼.
얘가 제일 강해?
당구를 배우려고 하다
왜 그래 또 아줌마?
오십밖에 안 된다니까?
보니까 아 이런 쿠션이 있구나 하는 걸, 시스템이 있구나 하는 걸 알고, 아 이것만 알면은 진짜 이게 쿠션 백, 백오십은 금방
게임이 새끼야 분명히.
아이, 커피 다 식었어요.
올라가겠다 싶더라고.
귀엽다.
아, 내가 쟤 때문에 죽겠네.
이제 깊이 잠들었다.
나 이제 잠들었다.
이제 깊이 잠들었다.
진- 자기가 피곤하면.
응.